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이런 애들이 냉매로 쓰이는 거야. 그러니까 물보다 액체에서 기체 또는 기체에서 액체 될 때 출입하는 에너지가 많은 애들, 이런 애들이 냉매로 쓰이는 거야. 옛날에는 어, 프레온을 많이 썼어요. 프레온. 들어봤니? 요즘엔, 요즘엔 못 쓰게 돼 있어요.
오존층 파괴한다고.
이게 오존층 파괴한다고. 프레온 가스 못 쓰게 돼 있고, 아, 이게 뭐지 요즘에 쓰는 게, 아, 선생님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하여튼, 어, 액체에서 기체 또는 기체에서 액체로 될 때 출입하는 에너지가 많은 애들, 이런 애들 냉매로 쓰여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얘가 좀 안전해야 돼. 인체에 해가 없어야 된다. 혹시나 누출되더라도 우리가 그걸 마셨을 때 인체에 해가 없어야 된다. 에어컨에서 저 가스 샜는데, 냉매 샜는데 그거 마셨는데 사람 죽으면 돼, 안 돼? 안 되겠죠. 위험하면. 그죠? 어, 그래서 얘가 아주 안정적인 물질이어야 돼. 그리고 다른 애들하고 화학 반응도 안 해야 돼. 기타 등등 되게 조건이 많아요. 까다로워. 그런 애들이 이제 냉매가 되는 건데, 제일 중요한 건 이거야. 얘 출입할 때 에너지가 많이, 기체에서 액체, 액체, 기체 때 에너지가 많이 출입하는 애들, 이런 애들이 냉매가 된다. 알겠냐? 그 다음 간단해. 그리고 얘가 기체 상태여야 돼. 원래 상태가 기체 상태. 네? 이런 보통 온도에서 기체 상태. 네?
네.
야, 질, 질소는 보통 무슨 상태야?
액체 아니 기체.
기체.
기체 상태죠?
네.
이거 액체 만들려면 몇 도까지 떨어뜨려야 돼?
마이너스 백구십육 도.
야, 마이너스 백구십육 도요. 그렇죠.
아니, 근데 고체 되려면 얼마까지 떨어져야 돼요?
그거 내가 옛날에 알았는데 지금 정확하지 않아. 한 이백 몇 도인가 그럴 거야. 어?
네.
자, 하여튼 다시. 자, 이런 식으로 보통 온도에서 기체이면서 얘 액체에서 기체, 기체에서 액체일 때 출입한 에너지가 많은 애들, 그리고 좀 안정적인 애들, 이런 애들이 우리 에어컨이나 냉장고에 냉매로 들어간다. 알겠냐?
네.
그럼 얘가 어떻게 해서 차갑게 할까? 어, 자, 응축기하고 그 다음에 증발기만 있으면 돼요. 응축기를 먼저 쓸게요. 응축기는 얘 기체를 뭐로 만드는 거야?
액체.
증발기는
액체를 기체.
<clears throat> 이때 기체 액체 됐을 때는 에너지 흡수, 에너지 방출이야.
에너지 흡수.
에너지 방출.
얘는 에너지?
흡수.
아유 씨, 쏘리. 얘는 에너지 방출하니까 주위온도 올라가 내려가?
높아짐.
온도 올라가 내려가?
올라가.
올라가겠네요. 자, 얘는 에너지 흡수야 방출이야? 얘는 에너지 흡수하죠?
네.
그럼 얘는 주위온도 올라가 내려가?
내려가죠.
그러니까 원리는 간단해요. 얘 얘를 이렇게 할게요. 아,
뭘 저래?
얘를 기체 상태 얘를 좁은 관으로 보내요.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면 압축돼서 액체가 되는 거야. 이때 열에너지 방출하니까 여기 뜨거워. 근데 얘를 갑자기 아이씨 여기다 할 걸.
어,
여기서 갑자기 팍!
아, 다 그렸는데.
얘가 근데 좁은 데로 가려고 할까 안 갈까? 좁은 데로 잘 안 가려고 하겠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응축기라는 애가 있어서 얘를 보내야 돼.
네.
이때 전기 쓸까 안 쓸까?
써야죠.
에너지 써야겠죠.
그게
안 가려고 그럴 거니까, 그지? 이때 전기가 좀 들어가, 에너지가. 그래서 이 좁은 관으로 보내면서 여기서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요? 기체 액체로. 이때 열에너지 방출. 그래서 너희들 그 에어컨 보면, 어, 아, 이거 그리기 힘들어.
어,
바깥에
라디에이터?
실외기라고 들어봤니?
아, 네.
네.
어, 아니.
그 덜덜 돌아가는 거.
실외기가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그래서 여기서 무슨 바람 나와?
음.
뜨거운 바람.
여기서 뜨거운 바람 나오죠.
네.
이 안에서 이게 일어나는 거예요.
아,
얘가 이거를 기체를 갖다가 억지로 액체로 만들어. 왜? 얘는 원래 기체니까.
음.
원래 기체이니까 액체가 되려고 하겠어, 안 되려고 하겠어?
안 들어가요.
안 되려고 하겠지. 자, 이걸 근데 억지로 액체로 만들어. 원리는 간단하게 좁게 만드는 거야. 좁게 관을. 그러면 압력이 높아져서 얘가 액체가 돼요.
백파열.
어? 근데 얘가 안 가려고 하니까 이제 억지로 보내야 되니까 전기가 필요한 거야. 이때 전기가 많이 들어가요. 어? 그래서 여기서 얘를 액체로, 억지로 액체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여기로 보내서 관을 갑자기 팍 넓히면 어떻게 돼요?
네.
원래대로 얘가 기체가 되겠죠?
네.
여기선 전기가 안 들지? 원래대로 기체가 돼요. 근데 여기서 액체 기체 될 때 뭐가 되지? 에너지 흡수하잖아. 그 주위 온도가 내려가겠죠? 그래 안 그래요?
예.
그럼 여기 뒤에 이제 뭐가 있는 거야? 또 선풍기가 있는 거야. 선풍기가 돌아가 찬바람이 나오는 거야. 알겠어요? 아주 간단해, 에어컨. 그러니까 여기서 기체가 액체 되는 거고, 다시 여기로 와서 액, 기체를 다시 액체로 바꾸고, 이걸로 보내서 다시 액체 기체.
음.
어? 어. 계속 반복시킨 거야. 여기는 냉매가 새지만 않으면 얘는 계속 쓸 수 있는 거예요. 어?
음.
오케이? 오케이? 이사만 안 가면. 이사 갈 때 어떻게 해? 뜯어야지?
네.
잘라야지? 그럼 여기 냉매가 이제 새겠죠?
잘라요? 네.
그래서 이사 갈 때 다시 이거 설치하면 안 시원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제 가스 채우러 와. 가스. 냉매 채우러 온다고. 냉매를 여기다 더 넣어줘요. 그럼 다시 또 시원해진다. 그러니까 에어컨이 오래되면 조금 조금 새요. 냉매가. 어? 예?
어, 물론 이제 요즘에는 안 새. 요즘에 이게 잘 만들어가지고 안 새는데 가끔 이제 이사 갈 때 이럴 때는 이게 자르니까. 에? 똑같아, 냉장고. 냉장고 바깥에 이거, 냉장고 안에 이거. 냉장고 안이 시원한 거야. 알겠냐? 아니? 어, 같아요.
네.
그래서 냉장고 뒤쪽에 있어 보통.
거기.
죄송해요.
야, 냉장고 뒤에 있어요, 응축기가.
네.
냉장고 뒤에. 그래서 냉장고 뒤에 가면 뜨거워.
아, 그래서 그렇구나.
어, 냉장고 뒤는 뜨거워요. 그래서. 어? 냉장고 안이 시원하고. 알겠니? 알겠어?
네.
네.
어, 이게 온도가 이게 좀 올라간다 싶으면 이제 이게 작동하는 거야. 그래서 냉장고 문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하면 전기세 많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거 뜨거운 공기 원래 들어가는 거야. 알겠냐?
응.
됐어요?
네.
오케이. 자, 그럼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 나와 있는 증기 난방기인데,
증기난방이랑
예.
증기 난방기 안 쓰는데
그게 뭐지? 처음 들어봐.
온돌.
저희 같은 어린 놈들은 모르는데.
요즘 이런 거 잘 안 쓰죠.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
우린 젊어. 영은
아이, 뭐라고 해야지 이거?
기타
라디에이터.
그 라디에이터인데 요즘 잘 안 쓰죠.
라디에이터.
우리나라 온돌 쓰지, 온돌.
어, 옛날 온돌, 온돌이요?
응. 예, 온돌도 옛날인데.
어?
화장실에 있어요.
아, 바닥에 바닥에 보일러 온돌, 아, 온돌이 아니라 바닥에,
보일러, 아- 보일러이 아닌데.
저희 아파트가 이십오 년 돼서 있어요.
야, 바닥에 이렇게 이게 있잖아.
온돌이요? 나
해나서 본 것 같아.
어?
해놔서.
바닥에 이렇게 우리는 이거 보이 온, 온수관 해가지고 이렇게 따뜻하게 하잖아.
네.
귀뚜라미.
여기 벽에 붙어 있는, 벽에 있는 거 본
귀뚜라미 방.
귀뚜라미.
적 있냐고 이거.
예, 저, 저 봤어요.
저 저거 화장 저, 저 화장실에 있어요.
저희 아파트가 이십오
그렇지, 아파트
본 적이
년이랑 삼십일이랑.
같은데 뭐 근데 요즘에 잘 안 써요.
집에서 본 적이 없는데. 아, 저거 많이 봤어요.
저 봤어요.
어, 잘 안 쓰는 거야.
많이 봤어요.
어.
우리 화장실에 있어요.
집에 있어요.
조용해라.
나는 본 적이 없는데.
원리는 뭐 간단해.
많이 녹슬었어.
여기는 물이야. 물을 끓여서 뭐야?
물을 끓여서 이제 증발.
수증기 만드는 거야. 이러려면 가열해야 되죠. 물 수증기 만들어요. 이 수증기가 이렇게 가면, 야, 지금 겨울이야. 추워. 겨울이야, 추워. 야, 물을 수증기 만들려면 일단 열에너지 공급해야 되죠. 그냥 그냥 물을 수증기 만들려면 열에너지 공급해야 돼.
뭐 그렇죠.
그래서 가열해야 돼요. 이때 이 수증기를 이쪽으로 보내는 거야. 근데 수증기가 추우니까 어떻게 돼? 여기서 다시 물이 되겠죠.
네.
그래 안 그래?
저거 주변만
에.
수증기가 다시 물 되겠죠.
따뜻해. 쓸모없나.
어, 여기 왔던 수증기 다시 물 돼요. 야, 수증기가 물 되면 어떻게 되지? 에너지 방출하지?
에코아이. 아.
네.
그래서 따뜻한 거야. 알겠니? 에? 어. 그래서 여기 이거 여기 따뜻한 거야. 근데 대신에 이거 하려면 계속 보일러를 켜야겠죠? 에?
어. 보통 이제 미국, 야, 유럽, 유럽이나 미국은 이런 식으로 난방을 한다. 우리나라는 이거를 이렇게 안 하고 우리는 여기다가 이 물을 바닥으로 이렇게 해서 보내지.
귀뚜라미.
뜨거운 물을. 어?
네.
우리나라는 이 뜨거운 물을 갖다 바닥에, 바닥으로 보내가지고 방바닥을 따뜻하게 하잖아. 근데 얘네들은 라디에이터라 그래서 뜨거운 물, 수증기, 뜨거운
그죠.
저 효과가
기체를 보내서 얘 액화시키면서 얘 방출된 열로 난방을 했대, 미국 애들은. 어?
히터는 어떻게 히터는 어떻게 작동해요?
보일러가 짱이네. 아니, 저거 효과가 별로 안 좋아요. 주변
그래서 난 별로, 선생님 별로야. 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증발기 응축기, 아, 이거 증발기 응축기다. 증, 증기난방기까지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여기 단원이 끝이 났어요. 자, 끝.
자, 히터는 어떻게 작동해요?
와, 몰라.
가스로 넣잖아요. 기름이랑.